참 어려운 질문이네요. 그러니까 일단 지금 제가 참 효녀, 효자들을 이번에 너무 많이 만났어요. 진짜 말할 수 없이 감동적이고, 그렇게 열심히 하면 부모님들이나 어르신들이 그 힘에 입어서 그 딸과 아들의 그 노력에 힘입어서 먹기 싫은 것도 한 수저 더 드실 것 같고, 보충제도 억지로라도 한 수저라도 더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호자는 좀 강해져야죠. 환자 앞에서 울거나 걱정 근심하는 태도보다는 아, 굉장히 밝고 긍정적으로, 이제 환자는 이미 마음에 많이 실망을 하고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보호자님께서는 본인 마음 두렵고 떨리시겠지만 될 수 있으면 긍정적인 방향, 희망적인, 할 수 있어 엄마, 할 수 있어요 아버지, 어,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